인류의 역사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분쟁의 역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태초에 인류는 선악의 열매를 취한 후에 끝없이 편을 가르고 분열하여 싸웠고 또 지배하고 군림하려는 분쟁의 역사를 걸어온 것을 우리는 모두 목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도 변함없이 그 분쟁의 역사는 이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편 가르기와 분열의 역사는 결국 성도들에게도 물어오게 돼요. 자, 무슨 질문을 하게 됩니까? 야, 너는 어느 편에 설 거야? 빨리 정해. 우리 편에 싸울 거야? 저쪽 편에 가서 싸울 거야? 그렇게 실제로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세속적인 편먹기에 뛰어들어서 열심을 내어 싸우며 다른 신앙인들에게도 어서 싸움에 참전하라고 강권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경과 기독교의 진리를 마치 그들의 주장을 변호하는 도구처럼 오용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일례로 사람들이 흔히 기독교의 복음과 그 사랑의 가치를 언급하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어떻게 오셨습니까? 가장 낮은 곳, 가장 비천한 자리에 오셨기에 주님은 그 하층민의 주님, 노동자의 주님, 군중의 메시아라고 말하면서 그 주님의 대적은 예수를 따르지 못한 어느 부자 청년같이 바리새인과 서기관 또는 로마 총독과 같이 상층민, 기득권자의 세력이라고 주장을 해요. 그들은 이런 주장으로 기독교의 진리는 세상을 개벽하고 개혁할 도구라는 말을 스스럼 없이 합니다. 그렇게 생겨난 기독교 사상과 신학자들, 목회자들이 많이 있는데 특히 우리나라에는 민중신학이라는 이름으로 있죠. 그들은 스스로를 진보신학 사상이라고 하면서 민중을 복음의 주체로 놓고 마가복음서를 예수가 갈릴리에서 민중운동을 일으킨 사건으로 이야기를 해요. 그야말로 이 사상은 주객이 전도되어서 신학을 정치적 도구로 이용하는 병폐를 낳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일은 이천 년 전 예수님이 계시던 그 시대에도 똑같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도 기득권인 로마에 저항하던 종교적, 정치적 세력, 저항 세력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가 그런 멤버였죠.
그 세력 가운데 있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역사는요, 어김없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실패의 역사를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반대로 기득권자들과 이 집권자들의 편인 것입니까? 어쩌면 이런 생각이야말로 어리석은 단편적 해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서 계신 곳은 과연 어디이며 성도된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편에 선다는 것은 과연 어떤 편에 어떻게 서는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먼저 인생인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는 첫 걸음은요, 무엇입니까? 반드시 내 편에 의지하여 서지 않는 것으로 시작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주의 편에 선다는 것의 의미는 내 편을 끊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나를 지지하고 나를 인정하며 나를 옳다 하는 그곳에 거하기를 좋아하고요, 그들과 언제까지고 함께하기를 바란다는 거죠. 이것은 당연한 인간의 마음이고 더불어 우리의 연약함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내 편의 연합이 일으킬 수 있는 위험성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나를 중심으로 한, 더불어 우리들만을 중심으로 한 이 편의 모임은요, 자칫 사람의 마음을 선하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편협하게, 이기적으로 그 욕심의 판단으로 이끌어가기가 너무나 쉽기 때문입니다. 당을 지어 힘을 휘두르는 군중의 심리는요, 더 이상 옳고 그름이 판단되지 않는 정욕적이며 이기적인 거대한 흐름이 되어서 이제 이 방향을 돌리지 못해요. 그리고 향방을 잃고 극단으로 치달아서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병폐는 내가 나만의 편에 의지하고 그 지지에 붙들려 버리면요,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뜻하신 곳, 바로 그분이 이끄시는 곳에 절대로 서지를 못해요. 다시 말해서 그분의 편에 합류할 수가 없습니다. 그 편에 설 수가 없어요. 그렇게 내 편에 붙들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편에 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려면 반드시 내 대적의 편, 다시 말해 원수를 삼고 또 대적을 만드는 일을 그쳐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이후의 말씀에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자, 여기서 원수는 누구이고 또 무엇입니까? 사실 모든 인생에게 반드시 존재하는 것이 바로 이 원수입니다. 근데 이 원수의 존재는요, 두 가지의 의미로 볼 수 있어요. 모두에게 있는 이 원수는 두 가지로 존재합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먼저는 나를 싫어하고 나를 가로막으며 핍박하는 나의 크고 작은 대적과 원수들을 말해요. 나에게 어떤 모양으로든 해와 고통을 준 대상이 바로 원수라는 것인데, 원수가 완전히 없어질 수가 있습니까? 자, 불가능하죠. 왜입니까? 내가 욕심이 있고 바람이 있으며 내 의가 존재하는 한 반드시 그 대척점에 존재하는 누군가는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내 이익에 상충되어지는, 내 욕심에 반하는, 내가 옳다고 하는 것에 거부하는 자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어떤 이들은요, 그런 대적들을 모두 척살하여서 사라지게 하면 평화가 올 거라고 망상하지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자, 그 대적들이 척살되잖아요. 우리 안에서 또 생겨요. 나누어지는 대적이. 죽이잖아요. 또 생깁니다. 언제까지? 혼자 남을 때까지. 단 한 명 남을 때까지 대적은, 원수는 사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돌아보고 찾아야 할 중요한 두 번째 원수가 무엇입니까? 그 원수는 누구일까요? 바로 원수를 삼는 종욕적이고 이기적인 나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원수를 만드는 내가 원수예요. 원수를 만드는 내가 진짜 원수입니다. 이 원수의 의미를 깨달으면 드디어 이해가 가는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거예요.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후 말씀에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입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둘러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달라고 하지 말라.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라 말씀하신 예수님은 그 선대, 그 사랑의 행위를 구체적으로 언급하셨어요. 근데 그 사랑의 일이라는 것이 참 이성적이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으며 나아가서 너무나 불합리하게까지 느껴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이 말하고 있는 원수가 단지 내 대적인 원수라면 그렇겠지만, 만약 이 말씀 속의 원수가 앞서 말씀드린 누구입니까? 원수를 삼는 나라면요, 이해가 돼요. 설명이 돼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원수는 대적을 만들고 있는 나이기 때문에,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이, 말, 이 말씀은 나를 향하여 대적하는 거예요. 나한테 저항하는 거예요. 입방을 맞으면 입방을 돌려대라. 뭡니까? 나를 맞게 하는 거죠. 내가 뺏겼는데 더 내주라. 뭡니까? 나한테 손해를 입히는 거죠. 자, 진짜 원수는 너라는 거예요. 이렇게 바라보면 예수님의 모든 말씀은 일거에 납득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원수야말로 모든 인생들에게 있어서 피할 수 없이 존재하며 반드시 싸워 이겨야 할 진짜 원수인 것입니다. 그래서 대체 우리는 이 원수와 어떻게 싸우고 또 어떻게 이겨야 합니까? 말씀은 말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영적 전쟁이자 믿음의 선한 싸움인 이 투쟁은요, 우리의 지혜와 전략 그리고 우리의 어떤 혈과 육의 무기도 통하지 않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러니 그 저항의 일은 결국 무엇으로 어떻게 이루어가야만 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내 편과 내 대적을 찾는 일은 일단 거기서 다 내려놓고 모든 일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 되어야만 한다는 거예요. 저는 최근 매 주말마다 전국에서 성도와 국민들이 모여서 작금의 국가적 위기를 위해서 집회를 가질 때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또 주된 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선포하며 기도하기를 선행한다는 사실이 참으로 중요하고 의미 있는 모습으로 보여졌어요. 왜냐하면 지금의 싸움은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분명히 혈과 육의 싸움만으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우리는 모든 싸움에 앞서서 우리가 서 있는 자리를, 지금의 이 자리를 살펴야 하고요. 진짜 내 대적의 정체를 알아서 주의 편에 서는 일을 힘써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에서 십오 절 말씀이죠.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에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는 공의로 우리의 당한 일을 판단한다 하지만 내 정의와 편의로 판단의 조건이 개입되어진다는 것은요, 다름 아닌 바로 내가 내가 그 판단에 개입될 수 있음을 말하는 것이고요, 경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인생은 우리가 이 일을 벗어나려면요, 모든 성도와 교회는 항시해요. 서로 또 함께 이 일에 전력을 다하고 끝없이 기도하며 깨어 근신하기를 서로 돌아보고 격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기 위해서, 내가 아니라 주의 뜻에 합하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 우리도 기도합시다. 나와 우리들을 위해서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진짜 대적을 분별하여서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진짜 악한 세력의 진지를 무너뜨리는 이 여리고의 전쟁과 같이 우리 이 전쟁을 들어가야 돼요. 자, 여리고 전쟁은 무엇입니까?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에요. 그들의 전략, 전술, 무기로 통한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까지 전세를 알 수 없어요. 그냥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주의 뜻을 따라서 그 여리고를 돌았고 큰 성 여리고는 무너졌어요. 우리도 자, 서로를 분쟁의 대상으로 삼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주의 편에 서서 주의 뜻을 따라서 자, 우리 당한 이 싸움에 임하여서 반드시 여리고의 승리가 우리 모두의 승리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